반갑습니다. 할리파파 김준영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 할리파파 홈쇼핑 1차 완판, 2차 개판, 이번에 3차 홈쇼핑입니다. 1차 때는 참 반응이 좋았는데 2차 때는 금액적인 문제 때문인지 별로 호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제대로 하나 골라서 다시 한번 덤벼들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FXRG, 할리데이비슨 FXRG 가죽 재킷입니다. FXRG란 무엇이냐? FXRG는 Functional Extreme Riding Gear. 네, 무슨 뜻일까요? 네, Functional, 기능적인, 익스트림, 익스트림 스포츠 할 때 아시죠? 그런 극한의 라이딩, 바이크 탈 때 기어, 옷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입을 수 있는 라이딩 기어. 할리 데이비슨의 의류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보시다시피 가죽 자켓입니다. 소가죽인데 이게 상당히 부드러워요. 다른 일반 가죽이랑 다르게 상당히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별로 표가 안 납니다. 할리 데이비슨은 표가 별로 안 나고, 그래서 이제 화려한 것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 있겠지만 정말로 깔끔하면서 기능적인 걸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꼭 맞을 그런 자켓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요 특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FXRG 같은 경우 예전에 나왔던 제품, 이게 거의 한 3년 정도마다 이게 약간 신제품이 나옵니다. FXRG라는 이름을 달고 막히는데요. 제가 아는 거는 9년, 12년, 15년, 18년도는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이렇게 아는데 15년도, 특히나 15년도 제품 같은 경우는 자켓이 엄청 무거웠어요. 두껍고 무겁고, 그래서 거의 갑옷 같은 느낌? 네, 참고 사진은 참고해 주시고, 제가 이걸 입고 이 팔을 들기도 조금 힘들고, 대신에 이제 넘어졌을 때, 그건 입고 넘어져도 거의 뭐 충격이 없는 아주 튼튼한 제품이었죠. 다만 너무 무거워서 실제 평소에 입고 다니기는 상당히 힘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이제 지금 나오는 FXRG 자켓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들어도, 이렇게 한 손으로 들기에도 거뜬한 자켓인데, 그래서 입었을 때 상당히 실용적인 자켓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맵시도 있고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가죽 자켓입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구석구석을 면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보시면은 부드러운 가죽에 여기 안에 보호대가 들어가 있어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옷요. 네, 차이나 카라 터틀넥 이라 하나, 차이나 카라 되어 있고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또 보시면은 소소한 거지만 이게 말랑말랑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턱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가죽이면 뻣뻣하고 막 쓸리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좀 부드럽게 해서 부담이 안 가게 하는, 피부가 약하신 분들에게 좋은 그런 카라입니다. 카라에도 지금 기술이 들어가 있고, 요 YKK 지퍼를 내렸을 때 싹 지퍼를 내렸을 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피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감이 요거 하나만 입기에는 살짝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열선 자켓이라든지 저희 할리에서 나오는 내피 되어 있는 거 그거 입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요거 하나만 입기에는 뭐 공갈 타시기는 충분하겠죠. 시원하게 타실 때는 요것만 입으셔도 되고, 자, 안에 보시면은 요거 보이시죠? 이게 보시면은 뭐 반짝반짝한 게 있는데 제가 이름은 지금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방한되는 소재거든요. 방한되는 소재라서 요거 하나만 입어도 보온 효과가 탁월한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에 지금 보호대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예전에 있던 할리 그 보호대 아시죠? 딱딱한 거, 두껍고 딱딱한 거. 그래서 요거는 부드러운 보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만져지는데 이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요만큼 네, 지금 보호대가 들어가 있어서 어깨와 팔꿈치 두 군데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와 팔꿈치 두 군데 보호대가 들어가 있어서 혹시나 충격을 입었을 때 보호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군데군데 이런 데 소매 부분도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옷 입은 다음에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소매를 바람에 들어가지 않게 장갑을 입고 그 위로 덮어주시면 돼요. 탁월한 방한 효과 가능하시고, 또 팔꿈치 부분에는 주름이 잡혀 있죠. 주름이 잡혀 있어서 말하자면 이것도 팔을 쭉 뻗고 구부리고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팔을 움직이기 좋은 그런 관절에도 이 주름이 잡혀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앞에 볼게요. 지퍼 쪽에 보면 이게 보시면은 안감이 덧대져 있어요. 여기 안주머니도 있네요. 안주머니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넣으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여기 절대 빠지지 않아서 뭐 기증품들 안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되고, 반대쪽에는 자, 그리고 이쪽에 봤을 때 보시면은 이쪽은 왼쪽은 보시면 지퍼 다 있고 여기 작은 주머니가 있거든요. 여기는 아마 이어폰이 나오는 구멍 같아요. 그래서 휴대폰이라든지 혹은 음악 재생이 가능한 그런 미디어들 넣을 때는 이쪽에다 왼쪽에다 넣고 이어폰을 빼서 음악을 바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3단, 여기 3단 주머니가 있어요. 3단 주머니. 여기는 뭘 넣는 거야? 이게 좀 속이 많이 안 깊거든요. 그래서 이제 라이터라든지 뭐 동전 같은 거 그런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주머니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퍼가 많죠. 그래서 요거는 보관할 자리가 많아요. 여기 위에도 주머니가 있고, 여기 밑에도 옆주머니, 손 넘은 소매 주머니도 지퍼가 있고, 그래서 기중품들 넣고 주머니로 빠지고 이런 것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지퍼가 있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걸 트리플 벤트 자켓이라고 하는데, 트리플 벤트 말하자면은 이게 조절 가능하다. 이게 바람이 통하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죠. 총 세 군데 여기 보시죠. 여기 1번, 여기 2번 옆구리, 옆구리, 2번 옆구리, 3번 등, 그렇게 해서 요 세 군데인데 요 세 군데 바람을 다 열어주셔도 되고 앞에랑 뒤에만 열어주셔도 바람은 좀 통하고, 근데 요 세 군데를 다 열어줬을 때 바람이 아주 시원해요. 거의 이제 에어컨 바람 쐬는 것처럼 찬바람 솔솔 들어오기 때문에 달리다가 좀 덥다 하면 자켓을 벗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해서 vent, 3 vent 되는 지퍼만 열어주시면 그대로 자켓을 입은 채로 시원하게 뽀송뽀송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켓의 특징이라고 하면 keep stay, 응? 자켓 특징이라고 하면은 스테이 웜, 따뜻함도 유지할 수가 있고 스테이 쿨, 시원함도 유지할 수가 있고 stay wet, 뽀송뽀송하게도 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자켓은 방수 자켓이에요. 방수 자켓. 이제 워터프루프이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에 하셔도 안쪽으로 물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뽀송뽀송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자켓. 다시는 이제 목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스며드는 거 조심하셔야겠죠. 목에는 비가 안 들어가게 확실히 하셨을 때는 비 오는 날에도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뒷면 한번 보겠습니다. 뒷면을 이렇게 돌렸을 때 보시면은 은은한 할리, 자, 돌렸을 때 은은한 할리데이비슨 네, 모델의 몸이 상당히 좋죠. 자, 등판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때 자주 말씀드렸던 액션 백입니다. 팔을 앞으로 뻗었을 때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바이크를 타실 때 꼭 맞는 사이즈를 입으셔도 팔 뻗고 올리고 할 때 불편함이 없으십니다. 양쪽으로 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3M Scorched Light인가? 그래서 빛을 반사해 주는 거예요. 지금은 약간 회색으로 빛나는데 밤에 조명을 받았을 때는 환하게 빛납니다. 그래서 양쪽 어깨에 반달곰처럼 초승달 무늬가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밤에 라이딩, 야간 라이딩 하실 때도 등 뒤에 오는 바이크가 라이더를 못 볼 확률은 0.0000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안정성도 제공해주는 그런 자켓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뒷면은 봤고 옆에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그겁니다. 보시면은 네, 요 버클이 있어가지고 쭉쭉쭉쭉 쭉쭉쭉쭉 잡아 당겨서 허리 라인을 조금 더 잡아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배가 좀 있으신 분들은 넉넉하게 입으시고 마르신 분들은 요걸 당겨서 그렇게 조절식으로 타이트하게 예쁘게 입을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떼버리자. 자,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자켓이 허리 라인이 들어가고 밑에가 조금 길게 내려와 있죠. 요만큼 길게 내려와 있는데 이 부분은 바이크를 타고 허리를 숙였을 때 이제 엉덩이 쪽으로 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덮어주는 거라 보시면 돼요. 나의 민망함도 감춰주고 바람도 들어오지 않게 해주는 그런 라이딩 자켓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할리데이비슨 FXRG 자켓 특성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사이즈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자켓의 요 모델 같은 경우, 이 마네킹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00에서 한 105 정도 됩니다. 100에서 한 105 정도 되고, 요 자켓 사이즈가 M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미국 할리데이비슨 요 미국의 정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05 입으시는 분들은 한 M 사이즈 입으시고, 저처럼 한 95, 100 정도 입으시는 분들, 한 70kg 미만의 분들은 S 사이즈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모델 입고 있는 건 M 사이즈고요. 한 80kg 정도까지 되시는 분들이 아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M 사이즈, 미국 사이즈 M입니다. 그리고 금액이 원래 판매가가 135만 8천원이거든요. 135만 8천원, 136만원인데 지금 특별히 요거는 제가 할인이 들어가서 99만원으로 올리려고 하다가 조금 더 할리파파에 할인 쿠폰 들어가서 지금 95만원으로 요거를 판매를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는 S, M, large 이렇게 준비가 될 것 같고, 뭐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아직까지 뭐 겨울 자켓 준비 못 하신 분들 중에서 조금 나는 기능성이 있는 자켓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금액은 95만원입니다. 그리고 물건은 뭐 입어보시면 제일 좋겠지만 택배로도 발송 가능하니까요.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할리파파의 홈쇼핑 3탄 FXRG 자켓, 최고의 기능성 자켓 소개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